안양 시민프로축구단이 구 년 만에 부활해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. 첫 승을 거두진 못했지만 시민들의 응원 열기는 뜨거웠습니다. 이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.
K리그 챌린지 안양 첫 경기가 킥오프했습니다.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K리그 경기가 재개된 것은 지난 이천사 년 옛 안양 엘지 치타스가 떠난 뒤 구 년 만입니다. 축구단 부활을 꿈꿔왔던 에프씨 안양 서포터즈들은 열정적인 응원으로 선수들에게 힘을 실었습니다.
어, 잃어버린 구 년을 되찾게 돼가지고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경기를 첫 경기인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기쁩니다.
안양 시민들도 운동장을 찾아 뜨거운 성원을 보냈습니다. 가족과 함께, 연인과 함께 에프씨 안양을 외쳤습니다.
각, 각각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좋고요. 저기 전에는 이제 저기 안양, 아, 저기 엘지 치타스 있었을 때 와긴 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오게 돼서 되게 좋네요. 네.
에프씨 안양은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골을 터뜨려 첫 승을 거두는 듯 했지만 후반 들어 고양에프씨의 파상 공세에 한 골을 내줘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 수비수면서 프로 데뷔 첫 골을 넣은 가솔현 선수는 득점의 기쁨보다는 승리하지 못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.
뭐 많은 팬들이 와주셨는데 어, 승리를 못한 거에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.
에프씨 안양 홈 첫 경기에는 모두 삼천사백여 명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. 에프씨 안양은 삼십일 일 이곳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광주에프씨와 이 차전을 벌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.